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성경 맨 마지막 장 그리고 마지막 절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생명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시간 하나님의 첫 말씀 제목은 주님을 기다리는 새해입니다. 항상 새해를 앞둔 연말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 지나간 한 해 베푸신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혹여나 허물과 과오가 없는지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곤 합니다. 그리고 강단에서도 성도가 믿음으로 살아갈 새해에 기쁘고 힘되는 말씀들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올해도 어김없이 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저희가 작년에 맞이한 새해와 같지 않음을 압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황사처럼 밀려와 온 나라를 덮어버렸습니다. 잠시면 끝날 것 같았는데 이제는 그 끝이 안 보입니다. 예배는 금지되고 국민들은 생계가 위태롭습니다. 하지만 정치와 사회는 그야말로 혼란입니다. 이 난국을 누가 누가 헤쳐나가게 할지 우리에게 희망을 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기쁨으로 받을 믿음의 말씀을 예전처럼 선포하기가 몹시 어렵다는 사실을 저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성도가 이천이십일 년을 어떤 말씀을 가지고 살 수 있을까? 우리 경산인양교회는 어떤 말씀을 가지고 맞이하는 새해를 이겨낼 수 있을까? 깊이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택한 본문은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계시록 마지막 장입니다. 제가 이 본문을 택한 이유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힘이 그 어떤 것보다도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에 있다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의 문제를 의료나 정치 시스템으로 풀려고 하겠지만 여러분, 이 문제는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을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굳게 믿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리는 새해를 맞이하는 성도가 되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다가올 이천이십일 년이 어떤 한 해가 될지 우리는 도무지 추측할 수가 없습니다. 혹여 그렇게 되지를 않겠지만 환난의 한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그때 성도들이 붙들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환난을 당한 성도에게 가장 큰 위로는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을 가지고 오실 주님이지요.
아멘.
주님을 기다리는 일입니다.
아멘.
절망하는 사람은 죽습니다마는 소망이 있는 사람은 결단코 죽지 않습니다.
아멘.
구원을 가지고 오실 주님 있는 사람은 결단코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저는 재림의 주님에 대하여 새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환난을 당할 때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전쟁이 나갈 때 무엇이 중요한지 아십니까? 무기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결사항전의 자세입니다. 마음입니다. 현역 군에서 은퇴하신 장교들이 우리나라가 전쟁을 하면 필패할 것이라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군의 사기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기는 우리나라가 훨씬 앞섰는데 싸울 군인들이 지휘체계가 흔들리고 있고 군기가 빠져있고 적에 대한 분명한 증오심과 항전의 결, 의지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이 나면 우리는 어쩌면 너무도 쉽게 망할 수 있다고 걱정을 하고 있는 소리를 저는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을 당할 때 두려운 것은 환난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환난을 당할 때는 마음을 굳게 먹는 일이 필요합니다. 환난이 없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생각, 얼핏 믿음 같아 보입니다. 무척이나 희망적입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사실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내년에 좋은 일이 있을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실 거야. 라고 믿고 있다가 환난이 왔을 때 성도는 백 번이면 백 번 넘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환난을 대비하고 죽기를 각오했다면 이겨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견딜 수 있고, 만일 그 환난이 없다면 그 새해를 맞는 성도들은 넘치는 기쁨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환난을 맞이하는, 맞이할 수 있는 상황에서 성도의 유일한 준비는 바로 믿음의 준비요, 마음의 준비입니다. 내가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믿음을 끝내 지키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아가리라. 하나님 외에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외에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는 결사 의지가 필요한 때가 바로 오늘 지금, 지금 이 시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 마지막 때를 향한 천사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이 절 바로 앞에 있는 메시지입니다. 마지막 때는 불행하게도 전체적인 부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정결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대하지만 그런 역사는 결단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신이 살아가던 그대로 심판의 주님을 맞이한다는 것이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팩트요, 진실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의 모습이요, 특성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자는 거룩하게 설 것이고 의를 행하는 자는 의를 행할 것입니다. 그러나 불의를 행하는 자는 회개의 기회를 갖지 못하고 불의한 채로, 더러움에 자기를 방임하는 자는 그대로 더러운 채로 심판의 주님을 맞이할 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 주님 말씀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속히 오리는, 속히 오라는 오리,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여러분, 다시 오실 주님은 결단코 구원의 주님이 아니라 심판의 주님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구원의 주님은 이미 오셨습니다. 이미 이천 년 전에 오셔서 자신을 남김없이 주셨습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그 주님을 믿고 영접하여 회개하지 않으면 마지막에 주님 오실 때는 결단코 기회가 없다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신 거 보고 회개해야지. 아니요. 이미 구원의 문은 닫힌 후입니다. 언제 회개해야 됩니까? 바로 환난 전입니다. 아직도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부모와 형제와 자식과 고향과 전토를 못 버리고 아직도 이생의 자랑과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하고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살고 있다면 결단코 심판 때에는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도 없고 회개할 수도 없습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그것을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까? 때는 늦는 것입니다. 오실 주님은 죄를 씻어주실 주님이 아니라 행위대로 갚으실 주님임을 기억하고 오시는 그 순간은 이미 구원의 문이 닫힌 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희는 찾을 만할 때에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만할 때에 부르짖으라고 하나님이 오늘 지금 우리에게 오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두루마리를 빨아야 합니다. 우리의 행실을 깨끗이 빨아야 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우리 행실을 깨끗이 빨아야 우리는 이 축복을 얻게 됩니다. 그렇지 못한 자, 자기 행실을 깨끗이 빨지 않은 자는 다음과 같이 됩니다. 십오 절입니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혜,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여러분, 개들은 세상에 더러운 것을 토해내고 다시 그것을 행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시기, 질투, 미움, 탐심, 육신적 자기 사랑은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더러운 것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것을 토해낸 후에 다시 그와 같이 사는 것을 말합니다. 점술가들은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꿋꿋하게 견디며 오늘 나의 삶에 신실하게 믿음으로 헤쳐나가려고 하지 않고 길흉화복을 점쳐 고난과 환난을 피해 돌아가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행하는 자들은 세상을 사랑하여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왔다 갔다 갈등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우상숭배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또 동시에 돈이나 다른 것들도 의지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혜, 지어내는 자라는 말은 진실한 마음이 아니라 그때 그때 자신을 합리화하고 미화하고 변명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자들은 모두 하나님의 도성 들어갈 수 없고 그 성 밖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행실을 전부 깨끗이 빨아야 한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성도가 행실을 깨끗이 하는 것은 육신의 시기, 질투, 미움을 다 내어버리는 일입니다. 오직 사랑으로 사는 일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닙니다. 세상에 속하여 미움을, 질투를, 시기를 하는 사람은 천국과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을 버려야 합니다. 오직 사랑하는 자입니다. 사랑하지 못하는 자가 바로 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책임을 회피하거나 고난을 돌아가려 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에는 양보와 타협이 결단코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신앙의 길을 가면서 당면한 모든 일 때문에 하나님 믿는 일을, 하나님 경배하는 일을 조금이라도 멀리하고 미루고 돌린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점술가들로 그렇게 인정받을 겁니다. 하나님을 점치는 사람, 복주는 사람으로 바꾸는 그런 점술가들 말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성도는 오직 말씀을 가지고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만 섬기리라, 꿋꿋하게 타협이나 물러섬 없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그것뿐입니다. 그게 성도의 삶입니다. 정면 돌파. 고단을 멀리하려 하고 복을 바라면 반드시 화를 당합니다. 성도는 세상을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서 깨끗이 지워야 합니다. 세상 부귀영화와 안락을 목덜미에 떨어진 송충이 털듯 떨어내야 합니다. 성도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것, 곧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결단코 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새 예루살렘 성에 결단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기만 하면 된다는 말을 믿지 마십시오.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행동합니다. 믿음은 사랑에서 나기 때문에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신 예수를 사랑한 그 사랑에서부터 나는 믿음이기 때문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드러나지 않고 숨겨질 수는 결단코 없습니다. 탈무드에 숨겨질 수 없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주머니에 들어있는 송곳과 사람의 머리에 든 지혜와 지식, 그리고 가슴의 사랑은 숨길 수 없다고 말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래서 그 사랑을 때문에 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그 믿음이 그의 언행 속에서 드러나지 않고 숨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세상 사람이 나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깨닫지 못하는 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불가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시 오실 주님은 회개시키러 오시는 주님이 아니라 이미 준비된 신부를 영접하러 오시는 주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오셔서 그 행위대로 갚아주실 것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는 선한 갚음을 받도록 반드시 심을 줄 믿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지요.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대로 다 증언하였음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연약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므로 주님을 믿기만 하면 주님이 구원하신다는 말을 결단코 믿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를 없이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어야 됩니다. 그리고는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결단코 세상에서 떠나지 않는 회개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에서 세상을 향한 연민이나 동경은 깨끗이 지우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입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부활하고자 주님과 연합해야만 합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주님 외에는 결단코 굴복하지 않고 그 명령을 듣지 않기로 맹세하며 그것을 지키는 자입니다. 성도는 목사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습니다. 성도는 세상 권력이, 세상 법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습니다. 성도의 유일한 법은 법이신 로드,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그의 명령만을 듣는 것이 성도의 유일한 법입니다. 다가오는 새해 어쩌면 우리의 믿음이 또 한 번 강요받을 수 있습니다. 변종 바이러스, 파괴되어지는 경제와 그리고 성난 민심을 타파하려면 올해 그랬던 것처럼 이 사태의 원인을 누군가에게로 화살을 돌려야 되는데 어쩌면 또다시 그 타겟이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예배 드리지 마라. 교회 가지 마라. 하나님 말하지 마라. 정의를 외치지 마라. 어쩌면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세상에서 협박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직업이 위태로워질 수 있고 삶이 고단한 환경으로 내몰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일에 대하여 지금 오늘과 우리가 마음에 결단을 내리지 않는다면 그때 어쩌면 우리는 흔들리고 타협하고 물러서고 굴복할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의 행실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그러한 환경 가운데 우리는 계속 십 절 십일 절 천사가 이야기한 것처럼 불의를 행하는 자로 더러운 상태로 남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여기서 성령은 교회를 움직이고 계신 보혜사 하나님이시요 신부는 교회를 말합니다. 성령께서 보낸 그 사자를 통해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란 뜻입니다. 영생을 얻고 싶은 자, 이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싶은 자는 지금 이 기회가 있을 때 얼마든지 생명수를 받아 마시라 하는 주님의 초청인 것입니다. 주님 앞에 혹여라도 세상을 사랑하고 편안을, 편안을 사랑하여 환난을 두려워하는 그런 분이 계십니까? 솔직히 두렵습니다. 저부터 두렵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두려움을 버릴 때입니다. 이제는 결단할 때입니다. 벌금 삼백만 원, 교회 폐쇄 두려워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는 짓밟을 수 있어도 우리의 신앙은 짓밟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비대면으로 내몰리고 타협하고 밀리면 그때는 우리의 신앙이 짓밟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을 두려워하는 자는 지금 주님께 이 시간에 함께 나아가 회개하고 그 옷을 빨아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이천이십일 년 환난의 날이 혹여 닥칠 때에 우리는 누구도 자신을 구원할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계시록에 많은 배교자들이 등장하는 이유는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회개의 시간은 어쩌면 오늘 바로 지금 이 시간이 누군가에게는 유일한 시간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회개를 촉구하지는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가올 이천이십일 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부정적이고 암울한 미래를 미래일 수 있다고 예고를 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은 결단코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두렵다는 것은 아직 주님께 온전히 연합하지 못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을 우리 같이 읽읍시다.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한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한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그런데 다른 것은 앞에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이 접속사 카이의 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은 그리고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지만 그러나 이것은 또 그런즉 이와 같이 이런 뜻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두려워하는 자 곧 믿지 않는 자, 두려워하는 자 즉 믿지 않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여 믿지 않는 자는 오늘 우리가 성 밖에 있으리라 한 그들과 같은 자들임을 오늘 말씀 통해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성 밖이라고 하니까 아, 구원은 받았는데 천국 도성은 못 들어가리라. 아니요. 오늘 말씀에 분명히 하지 않습니까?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둘째 사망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결단해야 됩니다. 나를 해하려는 저 마귀를 두려워할 건가? 아니면 우리 주님을 믿고 의지할 건가? 여러분, 다가올 환난 따위는 그렇기 때문에 비웃어 주십시오. 우리에게는 환난보다 더 큰 상급이 기다리고 있고 세상보다 더 큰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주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기다리며 살면서 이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재림신앙은 환난을 당한 시대에 언제나 성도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환난이 이 세상을 휩쓸고 있는 이때에 역시나 우리를 일으키시고 세우시는 말씀은 재림의 주님에 대한 소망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두루마기를 깨끗이 빨고 오직 주님만 사랑하고 의지하여 기쁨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경산인안교회 성도들, 그리고 이 조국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